계엄이 불법이었다라는 이야기를 국힘 장외 연설에서 말을 했다가 지금 징계 요구를 받고 있는 당 윤리위원회에 뭐 공식으로 회부가 됐다고 그러죠. 양향자 의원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이 원래는 민주당에서 의원을 했었던 분이시더라고요. 네, 지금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신데 고졸 출신으로 삼성 임원까지 했었던 아주 입지전적인 분이신데, 자, 어디 좀 한번 보겠습니다. 앞으로의 운세가 어떨지. 네. 자, 양향자. 자, 이분이 지금 있잖아요. 이 정치판에 계속 남아있을까, 있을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굉장히 극에 달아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국민의힘 상황 자체가 매우 안 좋죠. 여기에서는 다음번에 어떤 선거를 치르고 하는 과정에서 정말 분발하지 않으면, 뭔가 당을 크게 쇄신하지 않으면 예, 이 당 자체가 지금 괴멸되어가는 과정에 있는데 본인이 어떻게든 여기에서 지금 방향을 찾아나가지 않으면 내 자리가 없어질 거다라는 위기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 입장에서는 다음에 어떤 지금 최고위원이라는 자리에는 있지만 계속 어떤 의원을 할 수 있을지도 애매한 상태이고요. 뭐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이 당 차원에서 어떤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마음이 뚜렷하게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 있잖아요. 이 당이 이런 노선으로 계속 간다 이랬을 때는 조금 불협화음을 내는 이분 자체를 당에서 그냥 놔둘 것 같지도 않고요. 이 사람 스스로도 여기에서는 내가 마지막에 어떤 이거 받아들여질 것 같아서 얘기를 했다기보다도 하나의 정치인으로서의 퍼포먼스, 다른 어떤 이 미래를 생각했을 때 하나의 뭐 자기의 어떤 색깔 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필요한 발언이었던 것 같다입니다. 본인이 내가 여기서 뭔가를 하지 않으면 어차피 다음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다음에 어떤 다른 당을 가던 어떤 다른 어떤 정치적인 가능성을 찾던 간에 지금 어떤 이 이미지를 심어놓고 쇄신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이 사람한테 다가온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요. 이 사람은 당을 떠나실 것 같아 보여요. 예, 그 국민의힘을 떠난다. 뭐 국민의힘을 그만둔다가 아니라 뭐 최고위원 자리를 내려놓으실지 어떨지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앞으로 이 당 안에서, 당 안에서랄까, 이 정치를 계속 할 수 있을까의 부분에 있어서는요, 조금 쉬운 모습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나름대로 이 양향자 의원에 대해서 좋게 보는 사람들, 그리고 어떤 다시 함께 하지 않을래 하는 어떤 제안, 이런 것들은 들어올 수 있는 모습이 있지만 이 사람이 지속적으로 어떤 의원이라는 직책이나 어떤 포지션에 계속 있을 수 있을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욕심을 비우셔야 될 걸로 보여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봐서는 그렇네요.
내년 하반기나 되어야지 이분이 뭔가 좀 어떤 방향이나 이런 거를 다시 잡을 수 있는 모습은 있는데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정치를 계속 이어간다? 이런 거에는 상당히 버거운 모습이 있습니다. 이거는 또 다음 선거, 이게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기에는 좀 섣부르지만 좀 본인이 나의 어떤 그 세력이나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네트워크 이런 것들을 잘 만들지 않으면 정치계에 계속 남아있기는 좀 어려운 모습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 앞으로 본인도 지금 뭐 앞이 없다라는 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진짜 이분은 사면초가네요. 네, 이 정치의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게 지금 당 안에서의 입지도 어렵고 그 안에서는 이미 어떤 그 극우들의 어떤 당이 돼서 쇄신한다는 거는 어렵기 때문에 기왕 이렇게 된 거 목소리를 분명히 내시면서 마지막까지 이미지를, 이 양향자라는 이미지를 좋게 심어놓는 것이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이제 나중에 가서도 이분한테 좀 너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조금 더 일찍 했다면 좋았겠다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다시 어떤 뭐 보수 안에서, 그 안에서 이분이 뭐 민주당에 있었지만 개혁신당에도 잠깐 발을 디뎠고, 그리고 다시 그 국민의힘으로 옮겨간 그런 루트를 걸어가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나하고 같은 생각과 같은 노력을 할 사람들과 함께 하는 그런 어떤 기반을 좀 만들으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좀 정치판에서 계속 남아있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